매일 보는데 테슬라에서 연락이 왔어요. 눈을 의심했네. 일억 오천만 원짜리 전기차를 한번 타달래. 그 날개 쭉 올라가는 거 있잖아.
오! 엄마, 차가 있잖아. 지 혼자 간단다. 내가 손 떼도.
근데 톨게이트는 어떻게 들어가, 지가? 휴게소는 어떻게 가? 그럼 내가 아 오줌 마려워 이러면 지가 가나? 아니면 내 표정을 딱 보고 가나?
어, 신기하네. 한번 가보자.
어, 고속도로를 달려 서울로 갑니다.
짠!
짠!
우리 서울에 왔습니다.
우리 서울에 와가지고요, 테슬라 차 받아봤어요. 차값이 일억 사천. 뭐 세금하고 보험 등록 다 하면 한 일억 오천.
이야.
예.
어.
우리 너무 무서워요. 혹시 긁으면 어쩔라고, 어쩔라고. <laughs> 성훈이, 이렇게.
설명 듣는데 어떻게 하냐면 <laughs> 여러 가지가 신기한데 제일 신기한 게 두 개라. 창문 열리는 거하고 자율주행.
어.
어, 혼자서.
그래가지고 일단 차를 한번 우리가 타고 다닐 건데 일 박 이 일 동안 막 타고 다닐 건데 그냥 막 타고 다닐 거라. 근데 일단 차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?
어.
차 보러 갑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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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좋아.
이 차입니다, 이 차. 놀랬지? 뚜껑부터 한번 열어볼까? 뚜껑부터.
조금 딱. 오.
오, 이래 있으니까 멋지지 않나?
이야, 진짜 멋있다.
와, 이거 자체로서 멋지네.
어, 갈매기 같다. 깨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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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로.
와, 멋지다. 어머, 옆에 서 보이소. 좀 섹시하게 해보세요.
섹시하게 못하는데요.
<laughs>
아, 멋있나?
어, 그런데 이거 썸네일 좋다. 모델 같나?
테슬라 모델 너무 뚱뚱한데. <laughs> 와, 멋있다.
아, 진짜 멋있다.
근데 있잖아, 신기한 게 이거는 앞에도 트렁크가 있대.
어, 뭐, 어.
침실을 앞에. <laughs> 와, 진짜 좋다.
와, 앞에 아무것도 없는 게 신기하네.
와.
이야, 희한하다, 차가.
앞에 와셔밖에 없다.
아, 원색밖에 없다.
아무것도 없다. 여기 운전자 있거든.
예.
운전자를 딱 눌리면 이 문이 쫙 닫힌다. 우와, 내비게이션이, 우와.
내비게이션이, 이 한번 봐봐. 컴퓨터 화면만 하다.
<laughs> 완전 컴퓨터 모니터네, 와.
와, 진짜. 이야, 여기 음악 들을 수 있는 것도 있고, 그 다음 요거 보니까, 아, 요거는 라이트하고 뭐 이런 거, 이런 거, 계기판 이런 거.
엄마, 어. 어. 야, 그런데 전면 봐봐.
이야, 멋있다.
하늘 봐봐. 우와.
오, 이까지.
우와, 크다, 크다, 크다.
오. 우리 처음에 엄마 세 명이서 의논하고 왔잖아.
그래.
차 좋다 하지 말자고.
그래, 그래.
그지? 촌스럽다고. 그자.
음.
그런데 자꾸 촌스러워진다. 차가 너무 좋다. 컵 넣는 거구나.
컵, 컵 넣는데.
오, 자동
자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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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. 우와. 여기 기아가 없잖아.
어, 기아가 없네.
기아 없는 게 요 앞에 있다. 운전석에 봐봐라. 와, 이게 브레이크, 주차, 막 드라이브 다 된다.
어?
와. 자, 문 닫아주이소. 우와. 이 소리가 안 나가지고 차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걸 모르겠다. 성차 가면 죽이지 않나.
없으네, 그럼 죽인다.
와, 진짜 조용하네.
응.
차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.
차 가는지 모르겠고 바깥에서도 있잖아.
어, 어, 그래. 어.
소리가 거의 안 들려.
잠시 후 상도
띵기 들면은 무조건 다 비껴주네.
다 비켜줘요. 어, 착한 차다.
어, 엄청 착한 차다. 주인 성깔 부드럽게 만드네.
어, 그러네. 잠을 자면 안 된대요. 왜냐면 그래도 이 차가 기계잖아요.
어, 어, 어,
기계는 오작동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.
어.
그러니까 잠을 자거나 이러면 안 된대요.
이건 비껴줘야 된다.
이건 비켜줘야 돼.
이거 어디 손, 어, 살살 있으면 된다.
어, 급한 일이었어요.
근데 자율주행은 앰뷸런스는 어떻게 해결하는 거?
그래 말이야.
핸들 손에 잡고 있으랬잖아.
응.
그 잡으니까 지가 그냥 왼쪽으로 쑥 따라가네. 근데 너무 빨리 간다, 너.
오십 킬로미터로 가면서 자꾸 빨리 간다고, 삼십팔 킬로미터로 가면서 자꾸 빨리 간다고.
어.
뒤에 지금 차가 있었으면 답답해 죽을 거야, 차가.
초보 운전 붙이놔야 되겠다.
그러니까 왜 이러세요?
자율주행 초보 운전.
네네.
<laughs> 내가 몰랐던 거야.
세상에. 그래, 몰랐던 거네.
어. 전기가 칠십일 퍼센트였는데 서울 돌아다니다가 일산 갔다가 다시 또 서울 왔거든.
응. 응.
그리고 다시 서울 좀 돌아다니는데 사십이 퍼센트. 그러면은 백 퍼센트만 딱 넣으면 시내도로 한 삼백육십 킬로미터, 사백 킬로미터까지 달리지겠다. 연비 좋다. 뭐 연비라는 것도 없노. 돈 빵원이지 뭐. 충전만 하면 되니까. 오, 우와,
상도 터널 방향으로 좌회전입니다.
커브 긁는 거 맞지?
응.
일박 이일 동안 우리 테슬라와 즐거운 여행을 하였습니다. 이제 테슬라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종합운동장 방향으로 좌회전.